안녕하세요. 수출 폐차 카트라입니다. 거의 백만 킬로 주행한 영업용 지입 차량입니다. 엔진 상태가 좋지 않아서 폐차를 생각하시다가 중고차 수출로 의뢰하신 오 톤 차량입니다. 냉간시 시동을 걸면 메달을 치는 소리가 아주 심하고 예열이 되면 조금 나아지기는 합니다. 연식은 그리 오래되지 않았는데 염화칼슘 때문인지 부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메달 소리가 심하고 정상적인 운행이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. 공업사에서 엔진보링을 해야 한다는 진단을 받았다고 하는데 과연 수출용으로는 가능한지 저희가 검토하는 중입니다. 이상 화성에서 수출용으로 문의주신 오 톤 메가트럭 후축 차량입니다. 수출폐차 카트라였습니다.